거의 한 달 동안 장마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아침부터는 장맛비가 그치고 햇볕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추희자두의 병충해 관리를 철저히 할 때입니다. 장마가 끝났기 때문에 바로 추희자두의 병충해 방제를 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추희자두 병충해 방제를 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오늘 제가 어떤 약제를 살포하는지 보여드리고요. 현재 추희자두의 상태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예, 추희자두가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상당히 많이 컸죠. 예, 이제 한 달 정도 있으면 수확을 할 때가 될 것 같은데요. 많이 컸습니다. 많이 컸는데요. 그동안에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이렇게 병이 든 것이 가끔 보입니다. 병이 들고 또 벌레로 인해서 손상된 자두가 가끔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은 빨리 따서 제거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렇게 곰팡이병에 감염된 것도 있어서 걱정입니다. 이런 것은 빨리 따서 제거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가 그쳤기 때문에 계속 관찰을 하면서 돌아다니시면서 이렇게 문제가 있는 것은 따서 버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것은 안에 심식나방이 지금 침범을 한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앞으로 자라더라도 상품 가치가 없습니다. 이런 것은 빨리 따서 버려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바닥에 보면 많이 바람에 이게 떨어져 있습니다. 아깝죠? 아깝지만 상당히 열매가 많이 달려있기 때문에 떨어질 것은 빨리 제거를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예, 아직도 많이 열매가 달려 있습니다. 달려 있어서 요런 것은 크지를 못했네요. 크지를 못하고 이렇게 많이 붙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아깝지만 제거를 해주는 게 좋겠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두 개가 아직도 있는데 이런 걸 하나씩 제거를 해 주시고요. 가끔 보면 저렇게 해충이 침을 놓아서 손상이 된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은 빨리 제거를 해서 다른 과일에 피해가 가지 않도록 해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렇게 과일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가지가 밑으로 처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받침대를 설치해서 가지가 부러지지 않도록, 태풍이 와도 부러지지 않도록 조치를 해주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이렇게 저는 다 이렇게 지금 받쳐줬습니다. 받쳐줘서 바람에 흔들리거나 또 과일이 떨어지지 않도록 조치를 해주고 있습니다. 안타깝네요. 이렇게 곰팡이 균에 이렇게 오염이 돼서 이렇게 썩어가는 것들이 가끔 있습니다. 비가 한 달 정도 와가지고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빨리 방제를 하기 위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오늘 제가 살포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농약입니다. 요 살충제는 모스피란입니다. 모스피란은 복숭아 혹 진딧물과 또 뽕나무 깍지벌레를 방제할 수 있다고 돼 있죠. 그리고 복숭아 순나방이나 모든 그 나방 종류를 방제할 수 있는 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모스피란을 오늘 살포할 거고요. 이것은 프린트라는 살균제입니다. 이 약은 잿빛 무늬병과 또 갈색 무늬병, 탄저병 등에 아주 좋은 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장마 기간에 탄저병이 또 올 수가 있기 때문에 미리 탄저병 예방을 위해서 이 약을 살포해 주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함께 칼슘과 또 비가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전착제를 함께 섞어서 살포를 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칼슘과 또 전착제 이렇게 네 가지를 섞어서 살포할 예정입니다. 장마 기간이 너무 길어서 이 과일 농사에는 아주 치명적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장마가 끝났기 때문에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모두 자두농사를 성공하시길 빌겠습니다. 예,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